네, 12월 한 달 동안 또 성탄절에 관한 이런 메시지, 특별히 성탄절의 배경이 되는 그 인물들에 대한 인물들을 중심으로 또 메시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요, 육신의 어머니 그리고 육신의 아버지 요셉을 제외하고는 세상에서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전해들은 목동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목동들에 관한 이야기. 네. 먼저 오늘 8절에 보시면요, 목자들이 예수님이 탄생의 소식을 전해드릴 때 그들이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를 자세하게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목자들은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왜 하나님은 예수님 탄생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할 사람으로 목자를 선택했을까? 목자들을 밖에서 양을 치고 있는 이 목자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을까? 하나님이 베들레헴의 목자들에게 예수 탄생의 소식을 알리신 것은요, 그들 속에 첫 번째는 그들 속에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의 목자들은요, 다윗 왕이 나신 고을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그 구약의 약속을 믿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통 12살 때 성년식을 하는데요. 12살이 되면 이제 성년식을 하고요. 남자들은 한 살 더 일찍, 여자들은 한 살 더 늦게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살, 13살 요 무렵에 성년식을 하는데요. 이 성년식을 하기 전에 반드시 공부해야 될 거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모세오경이에요. 모세오경을 완전히 끝을 내고 시험을 보고 통과를 해야 이제 성년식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세오경을 알아야 이 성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스라엘의 회복과 메시아에 관한 신앙이 기본적으로 심겨져 있는 것입니다. 성년식이 되면, 성인이 되면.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오늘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거죠. 두 번째, 목자들이 양 곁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양떼를 기다리고, 양떼를 지켜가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도 이집트에 이렇게 단기 선교를 갔을 때요, 선교사님들이 꼭 한번 체험해보라고 그래서 그냥 모래밭에서 그 한 밤에 모래밭에서 누워서 한참을 있다가 들어온 적이 있는데요.
그 광야를 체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광야에 뭐 가로등도 없고요, 반딧불도 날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거기 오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그냥 있는 거라곤 별빛밖에 없어요. 별빛밖에 없이 그 칠흑 같은 밤에 가만히 누워서 무슨 생각을 했겠나. 그 광야에서 하늘을 보면서, 아, 저 우리 그 모세 오경을 공부했으니까요. 우리 조상들에게 저 하늘의 별같이 우리 민족이 그렇다고 했는데 하나님 그렇게 약속해 주셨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모세 오경의 많은 약속들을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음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다렸기 때문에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목자들은 자신들의 처지를 양들과 동일시하면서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참 너희들은 좋겠다. 우리가 이렇게 지켜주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편하구나. 쿨쿨 자는 양들을 보면서 말이죠. 너희들은 참 좋겠다. 내일 아침에 우리가 부지런히 양떼 그 푸른 초장이 어디 있는지 찾아서 너희들을 인도해주면 너희들은 그냥 순종하면서 그냥 우리만 따라오면 되니 얼마나 좋겠냐 이러면서 개팔자가 상팔자가 아니라 양팔자가 상팔자구나 하고 그 양들을 바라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도 언젠가 말이지, 우리도 그 양들을 보면서 우리도 언젠가 약속하신 그 목자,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가 양떼를 지켜주듯이 그 메시아가 우리를 지켜줄 것을 고대하지 않았겠는가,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렇게 애타게 메시아를 고대했을 때 목자에게 가장 먼저 메시아의 탄생을 알려주시면서 그들의 기대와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잠언서 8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히브리서 11장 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라. 마지막 한 가지는요, 이 목자들은 당시에 가장 가난하고 낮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한 부리입니다. 그들의 잠자리는 거친 모래 땅이었고요. 그들의 이불은 저 밤하늘의 별이 그들의 이불이었어요. 먹을 것도 입을 것도 마땅치 않은, 그저 하늘의 은혜 외엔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는 그런 가난하고 불쌍하고 낮은 자들이 바로 그 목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관심을 갖고 계셨던 무리가 바로 이런 무리들이었죠. 가난하고 병들고 홀로 있고 외로운 사람들 말이죠.
예수님이 성인이 되셔서 공생애 때만 그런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니라 그 첫 태어나심의 그 순간부터 그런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기대함과 사모함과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기다리고 사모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릴 뿐 아니라 또 우리도 예수님처럼 세상의 낮은 곳에 늘 관심을 갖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메시아의 오심을 간절히 고대하고 기다리던 목자들은 정작 천사가 나타나자 주의 영광에 휩싸이자 무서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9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멘. 지난주에 마리아와 청혼한 그 요셉, 마리아와 정혼한 요셉도 그 천사의 고지를 들을 때 무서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목자들도 천사에 대해서 천사를 보고 무서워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한밤중에 유령처럼 천사가 그냥 나타났으니 무서워하고 놀랍기도 하고 또 무서워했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렇게 갈릴리 바다를 건너갈 때 예수님이 물 위로 그냥 처벅처벅 걸어오시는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유령인가 해서 놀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목자들도 충분히 그 광야에서 예수님, 그 광야에서 그 천사들을 봤으니 무섭고 놀라워 할 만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이 무서움에 대한 반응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기본적인 반응, 바로 경외감입니다. 경외감. 이 경외감이라는 것은 공경할 경외, 두려워할 외 이렇게 씁니다. 한자로. 그러니까 공경하지만 그러나 그 안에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에요. 공경하지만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을 향해서 이 경외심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19장 14절에 내 하나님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말씀하셨죠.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어디서부터 훈련해야 되느냐면요, 바로 이 14장 그 앞쪽에 보면 가정에서부터 이것이 훈련돼야 된다고 사인처럼 보여주세요. 레위기 19장 3절에 보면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하셨는데 그 전에 각 사람은 너희 부모를 경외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결국 부모님 경외는요, 우리가 그 십계명을 공부할 때도 쭉 공부했습니다만 비슷한 내용인 것 같아요.
십계명에도 그 제5계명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이 사실은 그 기본 베이스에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 것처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부모님 경외는 하나님 경외까지 연결이 되어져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를 부모를 어떻게 모시고 섬길까에서부터 훈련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에서는요, 반드시 부모에 대한 효와 예의를 강조해서 가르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너무나도 자녀들에게 이렇게 잘하고 자상한 나머지 아이들을 훈육하는 것을 너무 어려워해요. 저희 뭐 이게 조카뻘 되는 사람도 이제 애를 낳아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이제 몇 개월 돼서 키우고 있는데요. 이제 들어보니까 병원에 가서 아이들 이제 예방접종하러 가는데 애가 주사 맞고 응아 하고 울면 자기도 가서 울고 앉아 있대요. 아, 물론 부모니까 그렇게 하겠죠. 아, 우리 아이가 아픈가 보다 하고 이렇게 하겠지만 그 정도로 요즘에는 이제 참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훈육하기를, 자기 자녀들을 훈육하기를 너무 어려워해요. 때로는요, 어른 앞에서 공손히 무릎을 꿇을 수도 있고 어른의 지혜를 겸손히 배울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잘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정에서 부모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면 그것이 하나님 경외하는 것까지 연결이 되어져서 자연스럽게 신앙 교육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들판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난 목동들에게 있는 이 두려움 또 경외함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느끼는 경외함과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경외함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참석할 때도 말이죠. 또 기본적으로 예배를 참석할 때도 기본적으로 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두려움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성경을 읽을 때에도 경외함을 가지고 성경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살면 어떻게 죄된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죄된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사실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있다 해도 죄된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죄된 생각이 늘 나에게 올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사람은 그 죄가 실제로 행동까지 나오지 않도록 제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머리 위로요, 비둘기가 얼마든지, 새들이 얼마든지 날아갈 수 있어요. 그거는 뭐 막을 수 없잖아요. 새가 날아가는 걸 어떻게 막아요? 그런데 그 새가 내 머리에 앉아서 내 머리에 둥지를 틀고 여기서 새끼치게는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새가 자꾸 새가 날아가려면 자꾸 이렇게 날려보내야 돼요. 죄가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생각으로 들어올 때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눈으로 귀로, 눈으로 귀로 또 이게 다 들어오잖아요. 죄된 생각이 들어와요. 그런데 그걸 냅두면 안 된단 말이에요. 냅두면.
이거를 계속 쫓아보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성화이고요. 그것이 거룩에 이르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고 하나님 없이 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평소에도 말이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아니하니까 스스럼 없이 죄된 행동을 하는 것이고 죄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를 기억하십니까? 요나가요, 하나님이 야 요나야, 네가 니느웨 성으로 가라. 여기가 예루살렘이니까요. 니느웨 성이면 여기에요. 가까워요. 니느웨 성에 가서 거기 외쳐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니까 요나가 어디로 가냐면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버립니다. 마침 배가 와요. 다시스가 어딘지 찾아보니까요, 여기에요. 여기가 다시스예요. 멀리도 갔어요. 세상에 멀리도 갔어요. 여러분, 왜 니느웨로 가라니까 왜 멀리 저 다시스로 가버린 줄 아세요, 여러분? 왜 갔을까요? 요나는 생각한 거예요. 아, 하나님은 니느웨에 계시나 보다. 그럼 나는 니느웨 하나님 안 계시는 저 다시스로 가리라. 그리고 다시스까지 갑니다. 저기까지 도망가 버려요. 멀리 가면 하나님이 안 계시는 걸로 알고, 멀리 가면 하나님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줄 알고 그리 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가끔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은 주일날 교회 가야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릴 때만 하나님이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기도할 때만 내 소리를 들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선한 일을 할 때만 나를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찬양할 때만 내 찬양의 소리를 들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3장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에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찬송할 때도 들으시고 저주할 때도 들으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찬송만 들으시는 게 아니라 네가 저주하는 그 소리도 듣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짠물이 나올 때도 그 맛을 보지만 단물이 나올 때도 그 맛을 봤다는 얘기예요. 교회에 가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네가 저주하고 욕하는 것도 그대로 들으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형제를 축복하고 사랑한다 말할 때도 들으셨고, 돌아서서 입술도 안 벌리고 그냥 저주하고 깎아내리고 비판하는 그 소리도 들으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요, 생각을 주의해야 됩니다. 생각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우리 입술의 말을 주의해야 되고 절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누구를 만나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주의하고 경계하고 또 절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말 속에, 우리의 행동 속에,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경외함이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목자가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준 이 뉴스의 타이틀이 매우 특이합니다. 자, 우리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노라? 너희에게 전하노라. 제가요, 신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만약 요거를 요 10절이 신문으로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요? 이렇게. <laughs> 제가 만들었어요. 우리 부르심교회 광고도 하나 넣고요. <laughs> 만약에 신문으로 나오면 온 세상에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 이게 타이틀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타이틀로. 그냥 목자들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니고요, 목자의 가족들에게만도 아니고, 목자가 사는 동네에만 좋은 소식도 아니고, 목자가 사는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에만도 아니고, 그 범위가 온 지구, 온 세상, 이 지구상의 모든 나라와 민족을 포함한 온 세상입니다. 온 세상. 그것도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온 세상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온 세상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 위해서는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소식은 한 번으로 끝나적인 이 단회적인 사건이 되어서는 안 돼요. 이 사건은 영원히 지속돼야 됩니다. 두 번째, 이 좋은 소식의 조건은요, 두 번째는요, 부분적인 어떤 한 부분만 기뻐서는 안 되고요, 이것은 근본적인 기쁨이어야 됩니다. 세 번째, 이 소식은요, 상대적인 기쁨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이 소식은 절대적인 기쁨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오늘 새로운 옷을 샀어요. 오늘은 너무 기쁘지만 이 기쁨은 오래 가지 못하죠. 그래서 옷이 헤어지고 또는 낡아지고 새로운 패션이 등장하면 이 기쁨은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단회적이지만 영속적이진 않다는 이런 얘기죠. 옷을 살 때만 기뻐요. 계속 기쁘진 않아요. 옷을 사고 나면요, 옷을 사면 그날 그때만 기쁘지 근본적으로 나에게 감사와 만족함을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 계속 기쁘려면 계속 옷을 사야 돼요. 계속 뭔가를 채워줘요. 이거는 아주 부분적인 것이고 근본적이지 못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큰맘 먹고 한 30만 원짜리 그냥 오리털 파카를 탁 결제해가지고 신나게 집을 입고 왔더니, 아니 바로 옆에 있는 아줌마가 똑같은 거를 15만 원에 샀대. 갑자기 뚜껑이 확 열리잖아요. 이건 상대적인 거예요. 상대적이죠. 절대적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은 어떻습니까? 2000년 전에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셨다는 그 소식은 그때에도 기뻤지만 2000년 후를 사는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도 이것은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소식은 영속적인 소식이에요. 영속적인 소식. 예수 탄생의 소식은 마구간과 예수님의 부모님 그리고 탄생을 목격한 사람들만의 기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탄생은 모든 인류의 기쁨이 되는 것이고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근본적인 기쁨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절대적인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소식이 바로 이런 영속적인 소식이요, 근본적인 소식이요, 절대적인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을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이제 어떻게 행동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15절에 보시면요, 이 목자들이 예수 탄생의 소식을 들은 것은 양들을 지키던 그 광야에서 들었으니까 그 광야에서 듣자 즉시로 일어나서 베들레헴으로 달려가서 탄생하신 아기를 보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듣자마자 베들레헴으로 달려갔다는 것 자체가 이 목자들이 어디서 이런 메시아가 오면 어디서 올 것이라고 했던 것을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일어나자마자 베들레헴을 갔으니까. 16절은요, 내려가자마자 바로 그 아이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자기들이 들에서 천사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달하죠. 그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18절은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한 말을 놀랍게 여겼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여기 듣는 자가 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동방박사의 얘기를 살펴보겠습니다만 이 동방박사들도 이미 거기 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19절에는요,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겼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20절에 보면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면서 돌아갑니다. 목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다는 것은요, 목자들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예배드렸다, 이런 의미입니다. 성탄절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죠. 성탄절에. 그래서요, 저도 뭐 제 과거 때 제가 이게 제과 제빵을 했지 않습니까? 빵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20대 때 이 빵 제과점에서 빵을 만들면요, 막 수백 개를 만들어요. 제과점에 그 빵 케이크를 하루, 그것도 하룻밤에 막 준비하는데 며칠 걸리고 이제 빵 만드는데 하루 종일 케이크만 만들어 갖고 수백 개를 만들어 놓으면 24일 날 그게 다 나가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인지 안 믿는 사람들이 상관없이 누구든지 다 케이크는 가서 먹고 싶은 거예요. 그날 축하하고 싶은 거죠. 제가 여러분과 함께 영화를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준비해놨는데 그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가 어떤 영화냐면 제2차 세계대전 때 독일하고 영국하고 뭐 스코틀랜드 이렇게 싸움하던 이제 전쟁하는 그런 영화예요. 근데 24일 날 밤에 그 막 잠깐 휴전하고 있다가 저쪽 병사들이 성탄절에 관한 노래를 부르니까 이쪽 사람들이 서로 감동이 돼가지고 서로 같이 그 전장에서 서로 같이 크리스마스 노래를 부르면서 캐롤을 부르면서 야, 오늘 하루는 우리 전쟁하지 말자 그러면서 거기서 서로 샴페인을 나눠 먹으면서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이제 보냈다. 이런 아주 좋은 영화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같이 보고 싶은데요. 언제 봐야 될지 시간을 지금 못 잡아가지고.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생각 중에 이번 주 수요일 날 봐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 그 소요리 문답 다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일 날 저 영화를 봐도 참 좋겠다 지금 생각 중입니다. 생각 중인데 어쨌든 참 보고 싶어요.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성탄절에 여러분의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거 좋습니다. 많은 선물을 서로 주고받는 것도 좋아요. 맛있는 음식을 서로 나눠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성탄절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거는요. 여러분 성탄절입니다. 성탄일이 아니에요. 우리 보통 이제 불교에서는 석가 탄신일 이러잖아요. 우리는 성탄일 아니 틀립니다. 성탄절이에요. 그러므로 이 성탄절이라는 것은 절기예요. 부활절처럼. 그러니까 12월 25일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아니라 12월 25일을 기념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그러면 예수님이 언제 탄생했습니까? 몰라요. 기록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고 얘기했지 언제 정확히 몇 월 며칠 날 나셨냐, 25일 날 나셨다 이러면 틀립니다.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 지키는 것입니다. 올해 이제 성탄절이 주일이라 참 좋은 것 같아요. 올해는 성탄절이 주일이라 목회자들에게는 좋습니다. 주일과 성탄절이 같이 있으니까 한 번 더 설교를 이렇게 준비 안 해도 되잖아요. <laughs> 예, 이게 보통 이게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주일이니까 너무 좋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올해 성탄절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더 감사하고 더 찬양하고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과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면서 그 의미를 되새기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미국의 트럼프라는 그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죠. 이분이 워낙 독설가라 좀 각 세계 각국이 다 막 긴장하고 있습니다만, 그분이 한 대선 공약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강력한 미국 회복을 위해서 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도 못하는 이 나라가 미국이냐. 미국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안 되죠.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해야 된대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뭐 기독교만 이렇게 좋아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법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트럼프가 나와서 하는 말이, 아니 메리 크리스마스도 못하는 나라가 이게 나라냐, 이게 미국이냐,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어떻게 메리 크리스마스도 못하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구주라고 말 못하는 이 미국이 정상이냐, 공식 석상에서 기도도 하지 못하는 나라가 이게 정상이냐 나라냐. 그러면서 내가 이 미국을 바꿔놓겠다, 내가 이 미국을 정상으로 회복시키겠다, 이래가지고 그냥 당선이 됐잖아요. 이 대선 공약이 그동안 왠지 모르게 위축되었던 이 백인들 말이죠, 중산층들을 결집시켰다는 그런 분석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이 성탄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섬기시겠습니까? 이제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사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이 땅의 성탄의 주요 구원자요 우리의 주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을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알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탄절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